내 인생을 걸었잖아.
여러분 함성 소리! 여러분, 정말 오랜만에 기다린 소리가 있어요. 뭐냐고요?
화요일은밤이좋아 댄스 노래 흥폭발까지 다 잡을 수 있는 분위기 완전 최고입니다. 한여름밤 더위를 확 날릴 수 있는 열기로 양지은과 박강현이 부르는 지대로 흥나는 무대 당신이 좋아 시원하게 부릅니다. 마니아님들 재밌게 미리 만나보시고 응원해주세요.
흥타러 가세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.
내 인생을 걸었잖아. 그대 기쁨을 말해줘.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줘. 원하는 사랑해주지 내겐 더 이상 손해는 내 인생을 걸었잖아. 그냥 떠나버릴 거야. 거부하는 나에게 더 이상 손해못. 내 인생을 걸었잖아.
춤,
댄스, 흥까지 흥 폭발시킬 흥 특집 달려가.
시작부터 찢었습니다.
찢었다. 화방을 뒤집어 놓으셨다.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붙잡아보자. 내 청춘이 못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내 인생을 걸었잖아.
어, 이가 왜 이렇게 횡, 횡해요?
너무 즐기다 보니까 라미네이트가 빠졌어요.
입에 물고 예라랄라.
내 인생을 걸었잖아. 사랑을 배신마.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. 설마 또 네가 나를 버렸어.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내 인생을 걸었잖아.
어, 이가 왜 이렇게 횡, 횡해요?
너무 즐기다 보니까 라미네이트가 빠졌어요.
입에 물고 예라랄라.
내 인생을 걸었잖아. 사랑을 배신마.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. 설마 또 네가 나를 버렸어.